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종동의 3룸 신축 현장 촬영 나왔습니다. 총 5층 건물에 14세대 주차 1층에 100% 가능하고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정남향이 아주 특징인 오늘의 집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실평수 20평 보시면 되고, 이 집의 가장 큰 장점, 실입주금 2천만원 가능한 오늘의 집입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정면에 신발장 키 큰 장 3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허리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에 하부 띄움 시공, 우측으로는 일괄소등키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에 중문 같은 경우에는 스윙도어로 이렇게 원도어식의 여닫이 중문 들어가 있고, 내부로 들어가시면 강폭 강마루로 바닥재는 마감 들어갔고요. 정면에 주방하고 바로 거실 대면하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남향의 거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 폭이 3200 나오고요. 소파 자리로는 2700 나오는 거실입니다. 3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TV 같은 경우에는 80인치 이상 시청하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거실 아트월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들어간 모습이고요. 거실 창문도 통창으로 잘 나왔습니다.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갔고요. 가운데 실링팬, 그리고 우물 형태의 천장이다 보니까 좀 더 거실이 넓고 개방감 있는 모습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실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들어가 있는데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브라운 계통으로 깔끔하게 싱크대 상하부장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 3구 인덕션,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으로 보시면 전자레인지랑 밥솥 같은 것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자, 이쪽 보시면 냉장고 양문형 한 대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또 포인트를 준 것도 인상적이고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상판하고 상부장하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4인 식사하시기에 충분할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안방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3350에 3000 나오는 사이즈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그리고 안방 창문도 굉장히 개방감 있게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정면으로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잘 확보되어 있는 안방 욕실이고요. 자, 정남향으로 보이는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 2490에 2500 나오는 정사각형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녀분들 있으시다면 이쪽으로 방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남향이라 햇살이 굉장히 밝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발코니 보여드릴 건데요. 발코니가 있는 방입니다. 여기는 사이즈 조금 준수하게 아담합니다. 2400에 2100 나오는 사이즈의 발코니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창고 쓰셔도 좋고요. 이쪽으로 서재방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코니인데요. 통창으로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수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세탁기 그리고 빨래 건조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우측으로는 보일러실 겸 에어컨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거실 기준으로 양쪽에 방이 배치되어 있는 전형적인 남향 3bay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거실 쪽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갔습니다. 성인 남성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게끔 공간 잘 활용되게 추가적으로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오늘은 부천 원종동의 3룸 신축빌라 촬영해봤습니다. 오픈한 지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현장이고요. 방 3칸, 욕실 2개, 실평수 20평에 30평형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남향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현재 아직 오픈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로얄층 선택 가능하십니다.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TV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